또 마이크 주시고 어, 안 추워 괜찮아요? 조현 씨 괜찮아요?
안 괜찮아요.
아니 아니 그나마 바지인데 예린이가 바, 예린이 안 추워요?
아, 아파요.
어 그만큼 여러분들 진짜 열정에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와, 이거 얼마나 준비했어요 이거?
하루?
이거 하루 만에 된 거예요?
아니 심지어 이 사람들은 다 알고 있는 사람들인데 갑자기 네 명이라고 다섯 명 해야 된다고 저를 갑자기 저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껴가지고 외우라는 거예요 대뜸.
네. <laughs> 어.
그러면서 언니만 연습하면 되겠다 이러면서.
아니 그니까 <laughs> 아니 그니까 여기는 다 알고 있는데 본인은 아예 아무 수치가 안 된. 아, 그래서 혼자 좀 많이 틀리는 것 같더라고요.
네. 맞아요. 좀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<laughs> 네. 센터 많이 줬다고요?
네, 맞아요, 맞아요.
어, 또 그 도희 씨도 한번 네, 어, 그 마이크 또 안 잡은 것 같은데 최근에 멤버 도희인데 이거 춤 연습하면서 누가 좀 제일 좀 복병이었어요?
네. 안녕하세요.
아, 저요. <laughs> 제 자신.
<laughs> 아, 아 본인 자신이요? 아 그래.
네, 아, 다 너무 춤을 잘 춰가지고.
네. 오늘 어땠어요 해보니까?
아, 너무 재밌고 좋은데, 이렇게 야외에서 또 버스킹을 해보는 건 처음이어가지고, 너무 많은 분들과 함께해서 행복합니다.
네. 와, <laughs> 멘트 좋네요, 네.
감사합니다. 예.
그리고 유진양 씨도 마지막 한번, 네, 예린 씨도 한번, 네, 예린 씨, 네. 지금 표정 보니까 집에 가고 싶어 죽겠죠?
<laughs> 어, 네.
<laughs> 네.
<laughs> 많이.
기다려 주세요. 아직 무대가 몇 개 안 남았어요, 이제. 네. 대기할 때 패딩 좀 입어주시고요. 네, 마지막 무대 여러분들 또 준비돼 있으니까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자, 유진양 씨 마이크. 네. 네. 팀장님이잖아요.
그렇죠.
무대 만족합니까?
어, 한 명이 되게 자신만만하게 그래도 외울 줄 알았더니 좀 많이 틀렸나 봐요, 조현 씨. 아, 틀렸어요. 제가 이따 다시 보기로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예, 뒤에서 여러분들 카메라로 보시면 뒤에서 다섯 명이서 또 물고 뜯고 싸울 거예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자, 우리 방금 또 무대 재밌게 봐주셨으면 박수로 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주세요. 네, 유진양, 우리 조현, 예린, 네, 지한, 우리 도희였습니다.
아, 채무 씨 그리고 그리고 또 급하게 게스트 분이 한 분이.
네.